움직여.
팔랑팔랑.
움직이라고.
겨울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겨울에 우리 동네에 빙상장이 있나? 오, 있어 있어. 지금 하네. 싸네. 성인 입장료 3,500원. 스케이트, 컬링?
컬링제! 와.
스케이트 및 컬링 장비 대여료 3,000원.
아, 찜질방 가고 싶어.
가자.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못 간지 너무.
그러면 이렇게 하자. 빙상장을 가. 뭐 후루룩 딱딱 막 타.
응.
때를 뺏기러 가는 거지.
일정을 정했다! 고고!
코코.
고고!
정전기.
오늘은 뭐 할지 모르겠지만.
아니, 뭘 이렇게 많이 쌌어?
그런 거가 걱정. 자, 봅시다. 고고! 고고! 청주 실내 빙상장.
오, 차가 많어. 오. 컬링장, 컬링장, 컬링장. 우와. 되게 신기하다.
두 개 있다, 두 개.
왼쪽 거랑 오른쪽 거랑 대결해야 되니까. 나 이거 실제로 보는 거 처음 봐. 원래 텔레비에서만 봤었어.
응.
너무 신기하다. 이거를 실제로 할 수 있구나. 근데 건물도 새 거 같지 않아?
여기 진짜 많네.
마음에 들어.
아, 왜 이렇게 쾌적하냐, 근데 시설이.
오.
우와, 야, 진짜 좋네. 오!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준비 운동 해야 돼, 빨리. 각자 생존해야 돼.
각자 도생이야?
왜냐면 이게 한쪽 방향으로만 가야 돼서 돌아올 수가 없어.
맞아. 맞아.
나 땀나. <laughs> 오, 오, 오. 아.
오,
아, 넘어질 뻔했잖아.
나도 넘어질 뻔했어. 나 다리가 너무 아파.
나 그래도 많이 왔지?
나 이제 한 바퀴 도는 동안 무호흡으로 온 것 같은데? 자기 잘 갔다 와.
응.
좀만 더 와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좀 쉬어.
나 넘어졌어.
어디?
아까 저쪽에서 인사 절했어.
어디서? 저기? 내가 보고 있었는데? <laughs>
<laughs> 너 쭈구리 쭈구리.
내가 도와줄게. 왜 하지 마.
하지마. 아, 그러지 마.
뭐 앞에 뭐 있어? 넘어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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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진다.
내가 넘어지는 거야, 자기가 넘어지는 거야?
내가 넘어지면서 자기 넘어뜨리는 건데?
아, 하지 마.
알았어, 알았어.
나이가 있어서 부러져.
알았어, 알았어.
아저씨가 나 놀래키는 거였어.
저 아저씨! 저 아저씨 일부러 그랬어.
생명의 위협을 느꼈다.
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
아, 약간 추웠는데 지금은 너무 더워. 그러고 분명히 2시간인데.
2시간 다 타는 사람 아까 그 아저씨밖에 없어.
약 300m 공항 IC 교차로.
그 아저씨 나쁜 사람. 저 건물이다, 저 건물.
맞아, 맞아.
온천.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사우나, 찜질방. 예.
이지.
준비. 아니야, 안 돼. 좀 기다려. 내 거 짜파게티라서 물 버려야 돼.
아. 거봐. <laughs>
계란 3개. 이거 미숫가루.
이게 미숫가루야?
이거 식혜.
아, 이게 식혜구나.
누가 봐도 이게 식혜잖아. 아, 이게 해야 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30판?
알았어, 알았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하나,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니, 여기가 여기. 이게 숙여. 이래 나온다. 이렇게 해야 나온다. 이렇게 해야. 자, 한다.
터졌어.
내가 옆통수라고 했지.
왜 거기를?
누가 여기 정수리 이렇게 했잖아.
아니 이렇게 열어준 데다가 때렸어. 왜 거기다 때렸어? 아직 한 판 남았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니 그렇게 하는 거 아니잖아.
왜?
빠이빠이보 빠이빠이찌 이거 하는 거잖아.
바이 바이. 빡! 어디?
나? 이렇게 이마.
이마?
어?
진짜?
어?
안 나오는데?
안 깨지잖아? 네가 만다.
그럼 이거 다 계란 다 아스라질 때까지 때릴 거야.
이렇게 쳐다보는데 때릴 수 있겠어?
하나, 둘, 셋? 어. 하나, 둘, 셋?
어? 어?
자기가 할래? 내가?
아, 자기야 해?
하나, 둘.
아니 계란 껍데기를 긁었다고.
아니야. 이게 바스라져서 그렇지.
그러니까 바스러져. 응. 와 진짜 잘 까진다. 우와.
이거 내가 아까 자기 이마 때렸다.
맞아, 찌그러졌어 계란이. 타원형이야. 이거 봐.
원래 이랬어.
아 그래? 원래 이랬다고? 계란이 어떻게 이렇게 생기냐고. 안 내면 진.
무서워.
<laughs> 아, 내 눈에서 혹시 도끼 같은 게 보이니?
응. 어떠세요?
좋아. 좀 차갑긴 한데 좋아. 일단 여기 한번 들어가 보자. 뭔가 그렇게 뜨거워 보이지가 않아.
자기, 잠깐 TV 좀, 잠깐 TV 좀 일시정지 해봐.
뭐야 그 카메라는? 왜? 여보세요?
자기, 바빠?
어. 아니 그냥 좀 바빠.
내가 꿈을 꿨는데, 꿈에서 숫자 4개를 봤어.
어. 어?
그 내가
아, 또 시작이네.
꿈에서 두 개를 적으려고 진짜 안간힘을 썼는데 두 개가 안 보이는 거야.
어. 어?
근데 심지어 그 본 네 개도 까먹을까 봐 계속 깨기 전에 번호를 계속 외웠다?
어.
그러고 눈을 뜨자마자 번호를 적었어. 혹시, 혹시 모르잖아!
아.
뭐 자기가 산다고 하니까 내가 말리지는 않을게. 다 1등 되면 반갈 하는 거 알지?
어, 왜 내가 사고 내가 꽂는데 반갈을 해야 돼?
돼야 말이지. 그래, 니 다 가지라. 대신 1등은 나랑 반갈해.
1등은 빚부터 다 갚고 부모님들 다 도와드리고 남은 거에서
반갈, 반갈, 반갈. 그건 반갈하고 알아서 하자.
용돈 줄게.
용돈?
응. 목요일 날 아니다. 어 맞아. 목요일 날 자기랑 통화를 하고서는 저녁에 가서 샀어.
음. 음, 음, 음,
그리고 이거를 까먹고 있다가 <laughs> 방금 가방에서 보고서는 가져왔거든?
음, 음.
한번 맞춰보자.
이게 아무나 되는 게 아니라고.
로또 4개 맞으면 4등이래. 5만 원. 4등이 5만 원.
4등이 5만 원?
5등이 5천 원. 그러니까 3개 맞으면 5천 원이고 4개 맞으면 5만 원이고 5개 맞으면 그게 보너스 번호인지 어 보너스 번호
다섯 개 맞으면 그때부터는 복잡해져 계산이. 아, 5천 원 이상 되면 진짜 내가 바로 치킨 쏜다.
뭐 해줄 건데? 오늘 새해이기도 하고 목욕도 갔다 왔으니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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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민 바로 주문한다.
아 일단은 내가 꿈에 꿨던 번호를 얘기해줄게.
맞아, 나한테 한 번도 얘기 안 했잖아.
어 6, 11, 32, 35.
그럼 나머지 두 개는 뭐 어떻게 했는데 여기에는?
그래서 6, 11, 32, 35로 다섯 게임을 다 마킹을 하고 반자동을 돌렸지.
응?
나머지 두 개가 자동으로 되게. 자, 여러분 같이 맞춰봐요.
아, 언제 해줄 거야?
안 되면 안 되는 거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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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따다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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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따.
내가 옛날에 봤어. QR코드로 하는 거.
오?
응?
4등! 5천원! 아, 5만원! 아! 아! 5만원!
아니야.
<laughs> 뭐가? 그래도 5만 원이야. 이거 5만 원이라고. <laughs> 뭐 하는 거야? 치킨! 치킨 시켜줘! <laughs> 치킨!
음.